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기초 체력 운동 시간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우리 몸 전체 근육을 고르게 사용하는 방법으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어깨를 부드럽게 뒤로 돌리며 워밍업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큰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어깨를 잘 풀어야 통증 없이 운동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허리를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허리 주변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는 느낌 느껴지시죠? 자, 이번엔 고관절 풀기입니다. 양손을 허리에 얹고 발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 부위가 굳으면 허리나 무릎에 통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이제 본격적인 운동 들어갑니다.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며 사이드 스텝. 팔은 크게 흔들어 주세요. 팔뚝살이 고민이신 분들 이 동작이 도움됩니다. 리듬에 맞춰서 하나 둘 하나 둘. 숨이 차면 천천히 걸으면서 조절하세요. 이번엔 뱃살을 줄이는 동작이에요. 무릎을 배꼽 높이까지 올리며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복부에 힘을 주고 호흡은 후 후 내쉽니다. 이 동작은 아랫배를 자극해서 복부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은 앞뒤로 움직이는 워킹 스텝. 앞으로 한 걸음, 뒤로 한 걸음. 팔은 접었다 폈다 하며 크게 움직여주세요. 팔과 다리를 함께 써야 칼로리 소모가 커집니다. 이번엔 옆구리 라인을 살려볼게요. 엉덩이를 살짝 터치하며 몸통을 돌립니다. 하나, 둘, 후, 후. 몸통을 부드럽게 회전해주세요. 옆구리 근육이 자극될 거예요. 이제 줄넘기 동작 들어갑니다. 줄이 있다고 생각하고 가볍게 제자리에서 뛰어요. 소리가 나지 않게 살짝. 이건 코어 근육을 단단히 잡는 연습이에요. 허리가 튼튼해집니다. 마지막 동작. 대각선으로 스텝을 밟으며 팔꿈치를 뒤로 쭉 뻗습니다. 몸통이 회전하면서 옆구리와 복부가 동시에 단련돼요. 이제 왼쪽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볼게요. 마지막까지 힘차게 우리가 해냈습니다. 이제 마무리 스트레칭 들어갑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천천히 상체를 숙여 발목을 잡아봅니다. 너무 당기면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 손을 머리 위로 올려 몸 전체를 길게 늘려주세요. 발끝부터 손끝까지 쭉. 고개를 천천히 왼쪽으로, 이번엔 오른쪽으로. 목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세요. 오늘 하루 내 몸을 위해 운동한 여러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10분만 투자해도 건강은 달라집니다. 웃으면서 즐겁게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함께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요.